오늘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5장 33절로 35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5장 33절로 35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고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장면을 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비난을 했었지요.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병든 자에게 의원이 쓸데있는 거다. 그런 논리로 말씀하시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할 말이 없어요. 그 말이 옳거든요. 그런데 그 말이 옳지만 지는 기분이 싫은 거예요. 뭔가 공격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억지로 짜낸 게 뭐냐면 금식에 대한 얘기였어요. 요한의 제자들도 자주 금식하고 바리새인들도 자주 금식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을 안 하고 오히려 먹고 마시고 즐기기만 합니까? 그러니까 이 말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어요? 당신 제자들 똑바로 교육시키고 있는 거 맞아? 당신 제자들 전혀 경건치 않은 거 아니야? 정말 경건하게 훈련받을 마음이 없고 그냥 먹고 마시고 즐길 생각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본질이 아닌 비본질적인 걸로 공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 바리새인들 같은 경우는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했다고 그래요. 그냥 규칙적으로 금식을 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얼마나 금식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들도 자주 금식했다고 해요. 근데 여러분, 이들이요, 금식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됐냐면요, 금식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간절함으로 해야 되는 그것이 그냥 하나의 행위가 돼버렸어요. 율법이 하나의 의식이 돼버렸어요. 금식하면 좋은 거니까, 금식하면 하나님 받으시니까, 그러니까 한다라는 식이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금식은 왜 합니까? 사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정말 제대로 만나고 싶어서 하는 게 금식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제대로 만나서 나의 간절한 소망과 소원들에 대해서 제대로 응답받고 싶어서 금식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제자들은 누구하고 있죠? 예수님과 함께 있잖아요. 금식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황에 대해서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는 거지요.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없다. 그러나 신랑을 뺏기면 그때는 금식한다. 이 말이 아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겐 그렇게 들렸을 거예요. 금식도 때를 따라서 하고 안 하는 거지, 얘네들이, 그러니까 내 제자들이 경건치 않아서 금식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금식할 때가 아니기 때문에 안 하는 거다. 그 정도로 이해를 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사실 그 속에 많은 것을 담았지요. 내가 신랑이다. 내가 메시아다. 그것을 간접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메시아와 함께 있는 동안은 내 제자들이 금식할 필요가 없는 거다. 내가 이들을 떠나면, 나중에 승천하면 그때는 내 제자들도 금식할 것이고 금식하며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 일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아, 예수님이 신랑이면 우린 뭐지요? 당연히 신부지요. 저는 남자인데요. 남자도 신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는요, 우리 모두가 다 예수님의 신부예요. 남자든 여자든. 또 하나님과 우리가 또 하나님의 자녀라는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거북하지 않게 말하려고 자녀라는 표현을 자꾸 얘기하는데요. 정확히 얘기하면 모두가 다 남자건 여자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잔데 어떻게 아들이에요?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을 쓰는 이유는 뭐냐 하면요, 상속자라서 그래요. 하나님의 유업을 이어받을, 하나님의 유산을 받는 상속자이기 때문에 아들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에게 신부라는 표현을 쓰는 것은 뭡니까? 우리가 예수님과 혼인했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하나 됐다는 거예요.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과 하나 됐다는 의미에서 혼인이라는 표현을 쓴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입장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신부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쨌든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에는, 예수님 제대로 만나고 있을 때는 금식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요, 수련회나 부흥회 같이 말씀의 잔치자리 같은 때에는 가능하면 금식하지 않는 게 좋아요. 아, 가능하면이라고 했어요. 무조건적인 건 아닙니다. 때를 따라서 하나님이 어떤 소망을 주시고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주시면 금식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보통은 오히려 잘 먹고 힘있게 기도하고 힘있게 말씀 공부하고 듣고 이게 더 유익해요. 그런 부흥회나 수련회 아닌 금식은 나 혼자 또 따로 시간을 마련해서 금식하는 것이 더 유익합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러나 이제 때로는 하나님이 그 수련회 때도 부흥회 때도 그거 자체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시기도 하고 어떤 특별한 이유로 금식을 원하실 때도 있지요. 여러분, 금식 정말 유익한 거예요. 그러나 금식이 좋은 거니까 하겠다? 아니요. 분명한 기도의 제목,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금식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을 해야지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금식이 해야지요. 금식하면 좋대 뭐. 이거 하나님 받으실 만한 금식이 아니에요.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그런 금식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런 금식하지 않는다고 남을 비판하고 있었던 거지요. 여러분, 금식이 유익하지만요, 금식이 자랑 아닙니다. 가끔 그런 분이 있어요. 내가 이래봬도 며칠 금식을 해봤는데, 내가 얼마나 긴 기간 금식을 해봤는데, 그거 자랑 아니에요. 은혜 받으려고 엎드린 것 뿐이잖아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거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고요. 자랑이 아니라 금식할 수 있었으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금식을 통해서 은혜 받았으면 하나님 앞에 감사할 뿐인 거지요. 어쨌든 이 금식의 문제도 하나님 안에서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소망, 거룩한 목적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할 필요가 있을 때 하시면 유익합니다. 여러분에게 금식에 대한 어떤 소망이 있을 때는 금식하시는 게 좋습니다. 금식을 통해서 또 큰 은혜들을 여러분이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남을 판단하지도 마시고 또 무조건 금식하면 좋으니까 한다라는 식의 그런 금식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안에서 때를 따라서 필요할 때 하는 거고 필요하지 않을 때 하지 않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금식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자유하기 원합니다. 남들은 다 하는데 왜 나는 못할까? 이런 어리석은 마음들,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해봐야 되겠다, 이런 어리석은 마음으로 금식하는 자가 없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만나고 싶은 간절한 소망, 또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의 간절함, 그것 때문에 주님 앞에 엎드리고 부르짖는 그러한 금식의 시간들은 때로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시간을 통해서 큰 은혜를 체험하고 주님과 더 깊은 사귐이 있고 깊은 만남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바라기는 지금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자들 가운데에 꼭 필요할 때 금식할 수 있는 용기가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용기 내어 금식을 할 때에 주님 도와주심으로, 주님께서 붙들어 주심으로 실패하지 않고 금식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 금식 가운데에 주님 만나 주시고 은혜 베푸시고 능력 베푸시고 주님 안에서 주님의 크신 영광을 체험하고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자유함으로 하게 하시고 자랑으로 하지 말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 감사합니다. 주의 사랑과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